진짜 짜증나겠네. 1회 리필 가능.
어디?
풀먹이 1회 리필 가능. 리필하고 나서 한 번 더 하면 2,000원.
어허.
아, 무농약이래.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달래, 달래, 달래. 달래, 난리 났어.
밥 주는 줄 알고 몰려드는 거 봐.
양모, 똥 싼다, 똥 싼다, 똥 싼다. 아니, 오면서 똥 싸기 있어? <laughs> 아, 무섭겠다. 깜짝 놀랬잖아.
아, 웅구궁구 그랬죠?
우와, 어머, 깜짝이야. <laughs>
밥 준다니까. 내가 줄게. 이제 앉아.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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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laughs> 화났잖아.
좋다. 얘네들이 좋다.
너무 멍청 왔어. 너 때문에 지금 쟤네 봐, 세 마리 오빠. <laughs> 얘네 봐.
너도 찍어줄까?
저 밟지 마.
빨리 주면 안 밟아.
아, 밟지 마. 아, 밟지 마.
흰 옷에 피해.
그치, 잘했어. 아니야.
<laughs> 하나씩 줬어?
아니야, 나 밟지 마. 아니야. 아니야, 밟지 마. 아니야, 밟지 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말 너무 이뻐.
안녕. 먹을 거야? 어구, 어구. 맛있어? 이 바람이 불어. 우우우우우우우우. <laughs>
엄냠냠.
엄냠, 엄냠냠, 엄냠냠,
엄냠냠. 어구 새끼.
엄냠냠. 이런 애들이 귀엽다. 저 커다란 애들 너무 무서워.
응. 자르면서 먹을 거야? 잘라놓고 먹을 거야?
자르면서 먹을래.
함정 잡았어.
물티슈나 이런 거. 오!
응?
아주 좋은데요? 잘리는 느낌? 얇아가지고.
소세지는 그냥 집어 먹어야지. 기름 빠지는 데가 아예 없구나. 그냥 여기 몰리는구나. 김치 구워 먹을 거지.
그냥 먹어도 좋고 구워 먹어도 좋고.
오!
안 올라올 것 같이 굴었는데.
올립니다, 고기.
그거 까는 거 보여줘.
나 너무 작아가지고 잘 안 될 것 같아.
와! <laughs>
<laughs>
콸콸콸 해서 콸콸콸.
다 타지도 않았어요.
콸콸콸. 됐나?
응.
오, 딱이다.
거품도 아주 잘 했어. 80%.
짠.
거품이 너무 바로 없어졌다.
빨리 먹고 싶어.
몸통 고무단까지 완료했습니다. 엄청 오버핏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전 원래 오버핏을 좋아하니까 괜찮아요. 얼른 여기 돗바늘 마무리해주고 빨리 소매로 넘어가겠습니다. 제 목표는 3월 내 완성이기 때문에 후딱후딱 해보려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색이 너무 커서 고르기 힘들겠죠? 다투마름에서 것 같지 않게 이렇게 다른 옵션도 있습니다. 다른 화에서 나오는 실들.
다 했다. 조금 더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늘이.
그러게, 안개가 살짝.
꺾어. 일로. 뭐야, 여기 카페 뭔가 이쁜데? 사장님 뜨개질 하고 계시다. <laughs> 사장님 뜨개 하시고 여기 있다. 여기가 팝콘페.
응?
여기 팝콘페. 뜨개지.
뭉치. 여기 삼각대가지고 사진 찍고 계시네.
그러니까 저 괜찮네. 우리
그래서 영양분을 많이 먹어요.
이거 한번 찍고 싶었는데 안 나온다 진짜. 제가 남해에 와서 여기 주머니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소매 이렇게 했어요. 지금 콘사가 요만큼 남았어요. 600g짜리였는데 한 50g 남은 것 같고, 하지만 저에겐 100g짜리 콘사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요걸로 나머지 소매랑 이쪽 소매까지 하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고생했다. 제가 드디어 한쪽 소매를 완성했습니다. 소매 길이도 제가 딱 원하던 핏이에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여기 달랑달랑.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7mm로 뜨다 보니까 오버핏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은 했었고, 제가 오버핏을 좋아하기도 해가지고 오버핏으로 나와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직 한쪽 소매가 남았지만요. 아직 주머니도 이어주진 않은 상태예요. 나중에 소매까지 다 하고 나면은 여기 주머니랑 이런 실들 정리해 주려고요. 제가 진짜 이거 뜰 때 푸르시오를 되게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되게 칠칠 맞고 이래가지고 실수도 많이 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전단에 잘못해서 몇 개 이렇게 푼 거 외에는 완전 이렇게 푸르시오 하진 않았어요. 생각보다 나는 신중한 타입이었다. 아무튼 얼른 이쪽 소매도 빨리 끝내줄게요. 따봉.
가자, 한 골 더 넣자.
저 지금 이거 소매 이거 한 4단이랑 고무단만 뜨면 되는데 하하, 실이 부족합니다. 자, 700g? 600, 700g을 시켰는데 실이 모자라요. 근데 일단 제가 반대쪽 소매를 풀고 이거 스와치 뜬 거? 이것도 풀어가지고 어떻게든 이거를 700g 내로 끝내볼까 생각을 하다가 또 풀고 뭐 하고 하려고 하니까 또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100g 더 주문을 했습니다. 진짜 진짜 조금만 더 뜨면 <laughs> 되는데 실이 모자란 사태가 발생해버렸습니다. 이제 실 올 때까지는 하루 이틀 정도 이거 올패 뜨는 거 조금 쉬어가야 할 것 같아요. 짠! 제가 이거 어제 완성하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달렸거든요. 어제만 한 요만큼, 거의 이만큼 뜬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달렸는데 실이 부족해서 멈췄습니다. 하하. 100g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제가 100g을 주문하면서 같이 주문한 게 있어요. 제가 원래 처음에는 이거 100g만 딱 주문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택배비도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곧 또 지금 3월이긴 하지만 봄이고 여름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봄, 여름 때 살짝 입기 좋을 것 같은 실을 같이 주문을 했고요. 제가 일단 주문한 거는 요거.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 클라우드, 솜솜뜨개 클라우드 핑크 멜란지로 올드패션드 가디건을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클라우드 핑크 멜란지 3합이고요. 100g짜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솜솜뜨개 스토어를 구경하다가 요거를 발견을 했는데 샬라님의 파도 가디건 패키지고요. 제가 이런 약간 여리여리한 몸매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울릴지 잘 모르겠는데 네. <laughs> 이런 여리여리하게 입고 다니는 스타일도 아니라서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뭘 뜰까 고민하다가 이제 곧 날씨도 따뜻해질 거고 그러니까 그냥 한번 떠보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다 뜨고 바로 세탁을 해보겠습니다. 대야에 완전 꽉 차는데 <laughs> 거품 샤워. 떼꾸정물. 오, 오.